EAM과 대주전자재료는 실리콘 음극재 개발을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다. 인도 시장으로 눈을 돌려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을 한다.
그로스 리서치에서 제공하는 미국 주식 정보와 국내 기업 탐방 리포트 한 달 100% 무료 제공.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로쓰리서치 이재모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2차전지 관련된 종목군 중에 대주전자재료 그리고 실리콘 음극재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 기사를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기사는 11월 11일 날 나온 기사이고요. 일단 단독이긴 한데 이 기사 내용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촬영을 하는 날짜는 11월 13일인데요. 제가 방송 이제 들어오기 전에 좀 확인차 전화를 해봤는데 일단은 담당자분이 자리를 비워가지고 통화를 못했는데 이 내용은 나름대로 좀 구체적인 숫자라든지 뭐 내용이 좀 나와 있는 거 봐서는 좀 사실에 가깝다라고도 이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나중에 또 관련된 이야기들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은 되고 있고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좀 꼼꼼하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주전자재료가 인도의 최대 배터리 소재 기업과 흑연 실리콘 음극재 개발 및 공급 계약을 했다. 이런 소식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인지 더 구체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대로 기업은 어디냐면은 여기 앱실론 어드밴스드 머티리얼즈라고 하는 기업이고요. 이 기업과 함께 인도 시장으로 눈을 돌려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을 한다. 이런 내용이고요. EAM, 그러니까 앱실론 어드밴스드 머티리얼즈입니다. 이 EAM에 따르면 EAM과 대주전자재료는 최근 전기차용 리튬 이온 배터리에 쓰이는 흑연이 풍부한 실리콘 음극재 개발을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라고 밝힌 거고요. 일본의 화학 전문 종합상사 나가세 산업도 양사를 지원하기로 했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구체적으로 뭐 유통이든 뭐든 생산이든 뭐든 간에 이제 관련 기업들이 명시가 되는 거 봐서는 좀 정확한 내용으로 보이고요. EAM과 대주전자재료는 실리콘 산화물 계열 SiOx 방식을 많이 표현하는데요. 이 실리콘 산화물계 방식의 흑연 실리콘 복합 음극재를 개발한다는 목표를 갖고 새로운 실리콘 음극재를 통해 방전 용량이 50% 증가하고 배터리 수명이 수천 번 더 충전할 수 있을 만한 소재를 만들어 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더 구체적인 계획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양사는 올해 말, 그러니까 24년도 말까지 해서 개발과 고객 평가를 마무리하고 배터리 셀 제조사와 공급 계약을 논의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 봐서는 실제로는 이 기사가 나오기 그 이전부터 EAM과 그리고 대주전자재료가 오랜 기간 동안 조용히 관련 제품 개발을 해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막바지에 와 있기 때문에 개발 마무리를 끝내고 고객 평가, 테스트를 이제 받겠죠. 실제로 이 소재를 써가지고 배터리가 만들어졌을 때 어떻게 좀 되는지, 문제는 없는지 이런 걸 좀 확인을 해보겠죠. 성능이라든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끝내고 나면은 이 배터리 셀 제조사에 공급하는 것까지 논의가 되고 있다고 하기 때문에 실제로 진행은 상당 부분 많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거 보니까 대주전자재료가 EAM으로부터 합성 흑연을 받아, 아마 여기서 말하는 합성 흑연은 보통 우리가 천연 흑연과 인조 흑연 이렇게 표현하는데 아마 인조 흑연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조 흑연을 받아서 자사 연구실에서 실리콘 음극재를 생산하고 테스트를 실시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만들어진 이 샘플을 다시 EAM에 제공해서 다양한 환경에서 성능을 교차 검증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EAM이 또 어떤 기업인지 우리는 좀 투자자라면은 항상 찾아봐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국내에 우리가 들어볼 만한 기업이랑 같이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당연히 그렇게 하겠구나라고 믿을 수 있겠는데 보통 해외 이름 모를 처음 들어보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하고 한다라고 했을 때는 또 살짝 의심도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확인을 좀 해보자는 거죠. 그래서 이 기업을 봤더니 2018년도 설립된 인도 배터리 소재 전문 기업이고 지난해 미국의 합성 흑연 음극 제조 시설을 설립하기 위해서 대략 한 6억 5천만 달러 규모의 투자 계획도 발표를 했다. 그래서 오는 26년도 가동을 목표로 연간 5만 톤의 고용량 음극재를 생산한다. 이런 계획을 갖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미국 전기차 배터리 산업에 대한 인도 최초이자 최대 규모라고 하고 있고요. 이 내용을 또 찾아봤더니 여기 엡실론 어드밴스드 머티리얼즈에서 기사가 또 나왔었습니다. 방금 제가 언급드린 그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이에요. 그래서 작년 10월 27일이죠. 이때 이미 관련된 투자 발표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에도 회사에 대한 소개가 간단하게 나옵니다. 엡실론 어드밴스드 머티리얼즈. 그래서 이 회사는 2018년도 설립된 기업이고 문바이, 인도 문바이에 본사를 둔 기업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여기에서 홈페이지 주소도 나와 있어요. 그래서 또 들어가 봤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회사 설립자 같습니다. 지금은 여기 직책은 뭐 전무이사라 되어 있는데요. 예, 비크람 한다라고 해서 설립자분이 나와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제품이 이제 양극과 음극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것 같고, 실제로 좀 더 들어가서 봤더니 주로 이제 LFP 배터리를 위한 혁신적인 음극 이런 단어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전력 및 ESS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오고 LFP 양극재, 그래서 LFP 이런 약간 좀 특화가 되어 있는 소재를 만들었던 기업으로 보이고, 전기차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뭐 ESS나 뭐 이런 쪽에 많이 좀 특화돼서 소재를 만들었던 기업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업력이 좀 짧기 때문에 전기차 쪽 이런 쪽 진출이 좀 어려웠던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글로벌적으로 국내 배터리 3사를 추종하는 많은 배터리 셀 업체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등장을 하긴 할 거예요. 이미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마 인도에서 꽤나 이제 성장할 만한 그런 기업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결국 대주전자재료가 이 회사하고 손을 잡고 이제 관련 소재를 만들어서 공급하는 것, 이런 것들이 지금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덧붙여서 최근에 2차 전지 쪽에 특히 음극재 쪽에 좀 새로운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이건 포스코 이제 그룹이 지난 11월 7일, 그러니까 대략 이 기사 나오기 한 일주일 전쯤 나온 기사입니다. 그래서 2차 전지용 실리콘 음극재 생산 체계를 완성을 했다라고 하면서 대대적으로 언론 보도를 통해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항에 연 550톤 규모의 2차 전지용 실리콘 음극재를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을 준공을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 그룹의 자회사 중에 포스코 실리콘 솔루션이 있습니다. 이 기업은 인수한 기업이에요. 예. 그래서 이 기업을 통해서 향후 포스코는 양극재, 음극재, 종합 소재 기업으로 이제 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리콘 음극재를 주로 생산하는 기업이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리콘 음극재 시장이 계속 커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생산을 하겠다라는 플레이어도 많이 등장을 하고 있다라고도 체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이 실리콘 음극재 생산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기업들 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이 자료는 하나증권에서 작성된 이제 보고서이고요. 여기 보시면 대주전자재료, 그다음에 이제 포스코 그룹, 예, 여기 이제 말씀드렸었고, 한솔케미칼, 그다음에 SK그룹에서는 SK머트리얼즈 그룹 14, 요것도 역시나 합작법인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실리콘 음극재 생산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고요. SKC도 또 별도로 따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SKC도 반도체, 2차전지 뭐 다양한 쪽에서 지금 계속해서 이제 capa를 키워나가고 있고요. 중견기업 중에서 MK전자가 이 실리콘 음극재 생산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글로벌적으로는 BTR, 이건 중국 기업이고요. 신해치화, 여기는 이미 뭐 대주전자재료가 좀 뛰어넘은 그런 기업이죠. 그래서 예, 이런 기업들이 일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닝보산산, 네, 이런 기업들도 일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기업들은 계속 등장을 할 겁니다. 그만큼 실리콘 음극재의 어떤 중요성, 필요성이 이제 부각이 되고 있고요. 여러분들 참고로 알아주시면 좋은데요. 실리콘 음극재를 만들기 위한 그 원소재가 있겠죠. 이 원소재가 상대적으로 양극재 쪽보다는 좀 가격이 쌉니다. 현저하게 싸요. 그래서 대체로 이쪽은 시장 전체 capa는 좀 양극재에 비하면 작지만 플레이어도 그만큼 적고 그 다음에 마진을 좀 많이 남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 쪽은 영업이익률이 잘하면 한 20%, 30%까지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소재 섹터입니다. 그래서 영업이익률 측면에서만 놓고 보면은 사실은 양극재보다 좀 더 매력이 있죠. 예, 그래서 실리콘 음극재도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2차전지 시장을 볼 때 관심을 가져볼 만하기 때문에 향후에 이 다양한 플레이어들이 어떻게 사업을 전개시켜 나갈 건가도 한 번씩 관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은 대주전자재료와 그리고 실리콘 음극재와 관련된 여러 기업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았으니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보시고 중장기적으로 투자해서 꼭 좋은 성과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